안녕하세요, 이솝입니다. 아, 잠시만. 다 나가세요. 스카이프 나가요. 파이어님 빼고. 파이어님 나가요. 아, 파이어님 빼고. 다 나갔음? 아이씨. 잠시만요. 오케이. 두 바퀴 뛰자. 아, 저, 됐으니까 한 바퀴 반만 뛰자.
오케이, 알겠음. 너 여기 돌 칼?
아, 아, 나 왜 겜모드야?
나 간모디.
어, 간모드야.
기. 닉네임 없어지게 못해? 다른 사람들?
시프트 누르고 움직이면 돼.
기?
와, 지금 한 바퀴 반만 뛰자.
기.
매너, 매너전.
초반 매너, 초반 매너.
빨리, 빨리. 와, 쟤 벌써 저까지 갔어? 내 잠시 채팅 치고 그러는 사이에?
<laughs> 한 바퀴 돌았음. 네, 공원. 한 바퀴 반 돌았음.
나, 나 채팅 때문에 한 바퀴만 돌면 되겠다, 나는.
상자가 깔아주고.
헉, 설마 그 사, 그 안에 들어갔음? 근데 사람이 많으니까 찾기 쉬워. 빨리 시작!
야. 와, 많다. 신기하다. 펭귄님 같이 다녀요.
가만히, 가만히 있어야지. 아, 가만히. 기다, 아, 이, 전임, 스카이프가 없으니까 벽에 붙어요. 벽에 붙으라고. 야, 일로 와봐봐.
나?
어, 어. 잠시 내가 틈을 보이면 바로 튈 것 같아. 어. 잠시 여기 파서, 여기 막, 어? 아, 지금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죽으세요.
그냥 사람 다 죽일까? 죽여드릴까요? 지금, 피가, 매너, 매너. 아, 야, 파워 매너전에.
아, 파워가 계속 앞에서 엄청.
아, 파워, 파워 아니구나. 아, 아, 순간 네가 파워인 줄 알았어. 내가 보인다는 거는, 사람들 이름표를 다 찾아볼까? 설마, 지금, 그, 많이 알려진 비밀의 공간에 간 사람이 있을까?
그건 또 어디길래?
엄청 쉬운 곳이야.
어, 배틀님, 어, 가라, 그만.
아, 아무도 없어. 아, 일단, 비밀의 공간 가보자.
비밀의 공간 어디?
아, 파이어! 파이어! 찾았다니.
여기 있네. 비밀의 공간. 야, 나 근데 못 올라가.
어, 보자. 나와봐봐, 나와봐봐.
안 캐져. 야, 나, 나 너무 캐주면 안 돼? 깨지면 안 줄 테니까.
아이, 됐어. 그냥. 어! 어, 낙사.
자연사야?
어, 슬라임 기다려야지. 어, 어, 어. 야, 이 층 한 명, 이 층 한 명. 그 이 층에 긴 통로 같은 곳 있잖아. 거기 한 명. 잠깐만. 슬라임아.
저기요.
잠시 벽에 좀 붙어보지?
살려주세요.
벽에 붙어.
아, 네.
피도 없으시는구만. 아니, 좀 저, 저 뒤로 가주겠소? 어, 그래, 거기 있어. 잠시만 기다려봐봐. 뭐, 돌, 돌 캘 때 뭐 튀거나 그러진 않겠지? 어, 여긴 뭐지? 음, 너 지금 뭐 쌓을 거 있냐?
아이고, 프리덤 전화 왔네. 일단 좀 이따가 하고. 잠깐만, 슬라임이랑 농락하고 있음.
예.
어허, 어? 어, 자네. 와, 파이어 때문에 놓쳤다. 야, 너 어디냐? 아, 창문을.
곡괭이, 곡괭이가 있다는 걸 너 인식하고 있냐?
어, 보자. 어, 보자, 어딨니, 슬라임아.
네.
아, 그냥, 스카이프 다 없이 술래만. 어. 아, 파이어잖아. 일단 끊어. 야, 가자. 슬라임 놓쳤어.
아, 나 술래 봤는데?
나, 너, 너가 전화 거는 바람에. 어, 여기 왜, 뭐가 다 뚫려있지?
그 입 올라가던데? 저기 아까?
역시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스카이프 아이디 모르겠어.
지금 죽으신 분. 어? 슬라임이다.
아, 렉 먹었다.
빨리 블럭을 파고 올라갑시다.
됐음?
아? 죽으신 분 누구지? 아, 여기 이 층이구나. 와, 사람 너무 많은데? 삼십 분만 버티면 다, 제 술, 저, 잡는 사람들이 이긴다고 합시다. 이런데도 확인해봐야 돼. 아?
우리, 우리
몰라, 나도. 나 누가 죽었는지 나도 몰라. 아, 아까 그냥 슬라임 한 번에 죽여버릴걸. 뭐야, 여기. 어디야? 와, 자기, 자기들끼리 죽이고 난리 났네. 어? 양털이 떨어진다. 그렇다면, 여기 있다는 건데?
양털이 하늘에서 막 떨어진다. <laughs> 자기 위치를 다 광고하고 있어.
자기 티피 죽는 게 아니다,
지금 슬라임이 내 앞에 있거든? 잠깐만 다시 끊어. 지금 다시 돌아왔고요. 슬라임은 지금 찾은 상태입니다.
형.
엉?
타임, 타임, 타임. 나 지금 엄마한테 전화 왔어.
엉? 어? 어허. 그냥 죽어.
아, 엄마한테 전화 왔었다고 왜 그러냐, 진짜.
<laughs> 와, 자기들끼리 죽이고 난리 났다. <laughs> 오, 먹을 거. 뇌물임? 뇌물은 나쁜 거임. 손으로. 뇌물은 나쁜 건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일단 뇌물은 돌려드림.
왜?
어, 지금 크림님이 나한테 뇌물을 뿌리셨어, 지금. 수박을.
나 나갈게.
아, 목숨. 어, 피가 많이 올라갔네요. 음. 아이, 지겨운데. 그냥, 그냥 죽일게요. 어? 왜, 나 안 봤, 그냥, 그냥 가만히 있으면 좀 티, 약간 그나마 튈 시간 주고 잡으려 했는데. 지금 누구누구 죽었지? 어허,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잘 튀신다. 근데 좀 있으면 허기 다 다실 텐데. 어떡하시려고. 오, 쉣.
빨리 올라갑시다. 삼 층으로 올라가면 되겠지, 여기서. 어, 어디 있을까? 오, 크림님 튀셨네. 아, 빨리 죽일걸, 그냥. 지금 안 죽으신 분. 분명히, 어. 아, 지금 채팅창이 너무 많아서. 어, 보자. 와, 욕쓰고 난리 났네. 와, 내가 다 밴당, 밴당하기 싫은 사람들을 죽이지 말라니까. 아, 진짜 욕쓰고 난리 났네. 욕쓰고 난리 났다.
아, 그래요?
넌 지금 뭐하고 있었냐, 근데?
저요?
어.
아, 사람이 죽이려고 찾아서 죽였어요.
아, 크림님 죽이려다가, 이제 죽일 거다. 한 마리.
다 죽였어요, 저.
아니, 한, 한, 살으신 분. 한 분. 더 없음?
몇 명이세요?
두 명, 이네. 두 명 남았네요, 두 명.
누구요?
어, 그, 뭐, 이름 뭐더라? 그, 에이치제이케이지제이유지님이랑, 그, 윤설님인가? 그분.
윤서님 찾았어요.
어, 어디, 어디, 어디요? 어, H님. 님, 그 밑에 H님.
안녕하세요.
아, 지금 모르는 사람들이 스카이프 걸고 난리 났네. 어?
죽였어요.
죽였다고요?
네.
Last one.
연설님, 연설님.
윤설님 어디 계시나?
아, 하지 마. 아. 다른 사람 밴해야 돼.
아, 다 밴시켜버리가.
연설님 찾았어요.
하, 내가 잠시 들어갔다 와야겠네. 가만히.
이제부터 제 싸우는 사람은 밴시켜요.
다 안 때리면 되는 거잖아.
이십 분까지 없고 이십 분.
지금
십이 분이에요.
삼 분 남았음, 삼 분 남았음. 저 영상으로 다 찍고 있어요.
아, 아, 연설님 미쳤어요.
진짜 마지막 됐고, 이래서 아까 다시 시작합시다. 윤설님 찾아요.
네.
마지막 삼 분이 빨리 찾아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 연설님인 줄 알았네.
윤설님 아니야? 연설이 아니라?
연설 아니?
윤설이잖아. 윤이잖아, 영어로. 와이 유 엔 발음 유, 윤 아니야?
몰라.
아, 그냥 여기를 감옥으로 할 걸 그랬나? 어,
아, 일 분만
아니야, 아니야. 일 분 삼십 초, 일 분 삼십 초.
스키트 개피인데.
마지막 힌트, 마지막 힌트.
아, 왜 힌트를 안 주셔? 일 층이라고? 일 층. 하, 마지막까지 이렇게 다들 죽이네. 하. 뭐, 여기 교도소야? 어, 일단은 일 층이랬는데, 지금, 아, 오십 초 남았다.
아, 끝났네요. 됐다.
끝. 아, 졌네요.
자, 마지막 어디
잠만, 잠만. 일단, 날아서 저 사람들 다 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아,
어디, 어디?
아, 발빛 좀 해봐. 아, 미친.
아, 나 여기,
여기 반칙 아니? 여기 스파이크잖아.
여기 몇 층이지? 잠깐만, 여기 내가 아까 전에 슬라임이랑 떴던 곳인데. 어, 여기 일 층인데, 땅속에.
땅 맞고야.
아, 대충, 이- 그냥 일단 이겼다고 치고, 윤- 마지막에 사람,